할렐루야. 기도의 응답. 영국 성공회는 청교도인들을 핍박하였습니다. 돌을 던지다 이젠 생명을 죽였습니다. 많은 사람을 핍박하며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갈망하며 기도하였던 청교도인들에게 내려진 기도의 응답은 바로 신대륙 발견이었습니다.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입니다. 사백 년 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을 발견하기 위해, 종교의 자유의 땅을 발견하기 위해 떠났습니다. 결국 대륙을 발견하게 되었고 오늘날 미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종교 자유의 나라, 모든 종교, 모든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땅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경책 위에 손을 올려놓고 선서를 해야 합니다. 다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그리고 국민들에게 다짐을 해야 하는 종교 자유의 땅입니다. 추수감사절 사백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귀한 땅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격 감사하는 마음으로 추수감사절을 매년 매년 드리게 되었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말씀의 주제는 기도의 응답입니다. 정성을 들이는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인데 그 응답을 모르고 그 응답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자신의 뜻 또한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기도하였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염원했습니다. 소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병, 문둥병 치유였습니다. 문둥병이 낫길 원했습니다. 기도응답이 이루어졌습니다. 바로 한 계지바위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의 선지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를 만나 치유받기 위하여 그에게 기도를 받고자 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천하를 호령하는 자였습니다. 엘리사가 직접 나와서 자신에게 절을 올리며 자신의 병을 낫게 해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환이 나타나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으라라는 처방을 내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군대 장관이라는 명예의식에 사로잡혀 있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은 한낱 속국이었습니다. 다메섹 강 중에서도 제일 더러운 요단강에서 몸을 씻으라는 것입니다. 등을 돌렸지만 지혜로운 자의 말에 따라 결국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씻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몸을 담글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였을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결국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게 됩니다. 많은 생각을 하였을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뉘우쳤을 것입니다. 그리고 간절한 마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꼭 나으면 좋겠다. 자신의 정신과 몸에 배어 있는 살기를 씻어낸 것입니다. 생명을 죽인 피를, 그 피 비린내를 씻어낸 것입니다. 아람나라 군대 장관이라는 교만한 마음을 내려놓게 된 것입니다. 환자, 병자의 마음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결국 기도의 응답이 일어났습니다. 자신의 문둥병이 나아버렸습니다. 할렐루야.